안녕하세요. 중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쓰리존 정글쇼만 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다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쓰리존 정글쇼만 해서 자꾸 쓰리존 정글쇼만 고민하네요. 음, 택시 사야 됩니다. 음? 들어갔네. 오, 됐다. 여기서 법! 됐습니다. 오유, 이거 누르시고, 응. 오, 이거 보세요. 페달 움직이는 거 보시죠? 오, 신기해. 응. 위치를 서야 됩니다. 자,
Taxi.
됐습니다. 법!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택시 운전기사님. 어디로 가세요? 저쪽. 여기 휴대폰 있네요. 티맵, 티맵 내비게이션 아니야? 조심. 조심히 가야 됩니다. 기사님이 화나님, 아니, 하나님이 아니라, 아니라 기사님이 화날 수도 있어요. 조심히. 여기 갈 때 꼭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우회전해주시면 더 좋아요. 조심해. 고속도로 같아. 택시 하는 거 처음 봐요. 처음 해봐요.
이게 뭐지? 오, 됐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사야 돼요. 응. 됐다. 오! 다음에 또 택시 운전할까요? 다음에 또 말고. 자, 일단 또 해볼까? 재밌네. 죄송합니다. 어, 꺼야겠다. 이거 또 해, 또 할게요. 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드. 저요, 저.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됐다. 어, 저쪽 기사님이 보이신다. 자.
Taxi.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야, 야, 야! Oh, no! 이럴 수가 있어. 죄송합니다. 게임, 아저씨 타세요. 못하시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어떡해. 사람들이 죽었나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axi.
타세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출발합니다. 실제 교통기자에 따라 주행하세요. 와우, 재밌는데.
헉, 경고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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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됩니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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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힘 떨어졌나봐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기름, 기름 있어. 됐다. 기름 꽉 채워야 해요. 자, 됐다. 자, 내가 기름을 엄청 많이 먹여야 돼. 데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종근 티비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택시하는 거 처음 해봐요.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